안녕하세요, 매직핸디입니다. 사주에서 기본적인 토의 성향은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며 토가 화기에 해당하면 신앙심이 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대지가 만물을 수용하듯이 너그럽고 자비스러운 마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토가 지나치게 강하면 고집이 세고 주장이 강하며 융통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자기 주장에 비해서 표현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기껏 잘해주고 원망을 받을 수 있으니 주의를 해야 합니다. 예외적으로 외격에서 가색격은 사주의 전체적인 기운이 토로 이루어졌지만 제극하는 오행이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목운이 오면 불리해집니다. 성향을 보면 침착하고 충직하며 가족이나 부모에게 정성을 다합니다. 그러나 토가 강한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소통이 부족하여 어려움이 생길 수 있으니 융통성 있게 생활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참고로 토는 고유한 실체가 없기 때문에 비유적으로 이야기하면 토라는 그릇에 무엇이 담기느냐에 따라서 표출되는 모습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운이 들어왔을 때는 밖으로 드러나 있는 기운보다 안에 감춰져 있는 기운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이상의 내용은 일반적인 토의 성향을 이야기한 것으로 실제 풀이를 할 때는 사주에서 토와 다른 오행과의 관계를 좀 더 세밀하게 살펴봐야 합니다.